예레미야 51장 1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바벨론을 멸하실 듯하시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바벨론 성벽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고 파수꾼을 세우며 복병을 매복시켜 방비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 주민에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계획하고 행하심이로다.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네 재물의 한계 곧 네 끝이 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의 목숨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진실로 사람을 메뚜기 같이 네게 가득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향하여 환성을 높이리라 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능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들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이 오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치게 하시며 그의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금장색마다 자기가 만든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것들은 헛된 것이요 조롱거리이니 징벌하시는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그와 같지 아니하시나니 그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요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인 지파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아멘. 네, 이른 새벽에 나오신 우리 명일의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아마 온라인은 안 들릴 것 같고. <laughs> 네, 오늘 본문은 바벨론의 심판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심판만 지금 6일째 우리가 다루고 있고요. 오늘이 마지막은 아니고 앞으로 5일 정도 더 남아 있습니다. 이전에 예레미야서를 읽을 때는 몰랐는데 이 바벨론의 심판이 이렇게 길고 철저히 다루고 있다는 사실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왜 이렇게 길게 다루고 있을까요? 세상에 여러 제국들이 있지만 바벨론이 성경을 보면 신약 성경에도 세상 나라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제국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량을 할애해서 심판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바벨론의 심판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과거 오래전에 있었던 그 중동 지역에 있었던 나라다, 그 정도로만 끝날 것이 아니라 이 바벨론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 세속적인 나라, 세상 바벨론을 말씀하고 있기에 세상 바벨론의 심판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이 싫어하고 혐오하시는 요소들은 무엇인가를 살펴보고 점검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11절과 12절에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심판할 군대를 준비하십니다. 어떤 군대입니까? 바로 메대와 바사입니다. 대표적으로 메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화살을 날카롭게 준비합니다. 둥근 방패를 준비합니다. 바벨론 성벽을 향해서 깃발을 세우고요. 견고한 진을 구축할 것입니다. 파수꾼도 세우고 먼저 바벨론 성벽을 향해서 군사를 전열을 가다듬고 군사를 정비하고 견고한 진을 세웁니다. 거기에 대한 묘사가 나오고요. 왜 그들로 하여금 바벨론을 공격하게 하십니까? 왜 바벨론을 심판하십니까? 11절에 나옵니다. 성전을 위해 보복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전에 그들이 성전에 행한 만행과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보복하기 위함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공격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거룩한 기물들을 약탈해 갔습니다. 적은 죄가 아닙니다. 그 심각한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보복하십니다. 바벨론은 메소포타미아 문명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류의 모든 위대한 문명은 우리가 알다시피 큰 강을 끼고 발전을 했죠. 중국의 황하 문명, 이집트의 나일강 문명, 또 인더스의 인더스강 문명, 그리고 마지막 메소포타미아 문명 아니겠습니까? 메소포타미아 문명은 유프라테스강, 또 옆에 티그리스 강을 중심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바벨론은 특별히 유프라테스 강 옆에 있었는데요. 그 강을 끼고 찬란한 문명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래서 13절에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아졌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유프라테스 강을 근원으로 문명을 발전시키면서 바벨론은 부와 영화를 누렸습니다. 거대하고 찬란한 제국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재물의 한계, 부와 영화의 끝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나라는 날이 갈수록 발전하고 있죠. 과거 어느 때보다 지금은 빠른 속도로 과학기술 문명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의료 수준도 놀라워서요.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손주들 되는 세대들은 아마도 기대 수명이 100세 이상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AI 발전으로 이전에 생각하지 못했던 복잡한 일도 이제 단숨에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빠르게 발전하는 과학기술 문명을 보면서 이제 우리 인간이 사는 사회에 유토피아가 도래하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주님이 세상 바벨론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끝이 왔도다. 여러분 기억합시다. 세상 문명은 찬란해 보이고 화려해 보이지만 그 끝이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겉으로 볼 때는 금잔이에요. 우리 주일날 살펴봤죠. 세상 바벨론이 겉으로 볼 때는 금잔인데 화려해 보이는데 가치 있어 보이는데 그 안은 세상 나라를, 세상 사람들을 취하게 만드는 포도주가 담겨 있는 것이죠. 심판의 포도주입니다. 사실은. 그것을 마시는 자마다 영적으로 취해서 분별력 없이 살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마다 지금도 세속적인 세상 바벨론의 문명에 빠져서 부와 영화와 쾌락과 즐거움에 도취되어서 그 실상을 모르고 있는 것이죠. 겉은 금이지만 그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얼마나 더럽고 추악한지요. 얼마나 끔찍하고 또 불쌍하고 한편으로는 가련한지 모르겠습니다. 그곳에 취해 영적으로 분별력 없이 사는 사람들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음란한 문화들, 또 동성애 및 소수 성애자들, 또 미국의 많은 총기 사건들, 술과 마약, 정치적인 선동, 세대 간의 갈등, 증오, 거짓과 선동. 이 세상의 바벨론은 과학기술 문명만 보면 이제 찬란하다. 이제 우리가 정말 편하게 걱정 없이 살겠다. 그렇게 싶은데 실상을 들여다보면 더 끔찍하고 더 외롭고 고독한 인생들을 보게 됩니다. 그 어느 때보다 우울증이 심각하고 그 어느 때보다 고독감을 느끼고 삶의 이유를 발견하지 못하고 사람들이 방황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 나라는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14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메뚜기 같이 많은 사람들을 모아서 바벨론을 치실 것입니다. 그들은 큰 환호 소리와 함께 바벨론을 무너뜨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철저히 바벨론 제국을 멸하실 것을 말씀합니다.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심판하시는 위대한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15절에 보니까 그분은 그의 능력으로 땅을 지으셨습니다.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십니다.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습니다. 비와 구름과 번개, 이 세상의 모든 자연 세계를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어리석게도 이 세상 사람들, 바벨론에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의 주신은 벨이고요. 그 다음 부신은 므로닥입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여러 신들을 손으로 깎아서 만들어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7절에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금을 입혀 우상을 만드는 자들, 금장색마다 자신들이 깎아 만든 그 우상을 통해서 수치를 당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니, 자기가 생각해서 자기가 고안해서 인간의 손으로 깎아 만들었는데 자기가 깎아 만든 그 앞에 복을 달라고 빌고 있으니 여러분, 이보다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자기 손으로 자기가 깎아 만들어서 그 앞에 복을 빌고 있으니 정말 인간이 어리석다. 어찌 어리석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18절에 보니까 우상들은 다 헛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징벌하실 때에 다 멸망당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의지하는 분깃, 하나님의 백성이 야곱이죠. 야곱이 의지하는 분깃은 누구십니까? 바로 만물을 지으신 분, 만군의 여호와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손으로 깎아 만든 분이 아니죠. 우리 머리로 고안해서 만들어낸 신이 아닙니다. 그분은 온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만물을 만드셨고 친히 우리 인생도 만드셨고 그리고 지금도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섬기고 누구를 경배해야 할까요? 우리를 만드신 분을 섬겨야 됩니까? 아니면 우리가 깎아 만든 신을 섬겨야 합니까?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신이 고안하고 자신이 깎아 만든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나중에 다 멸망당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창조하신 참되고 유일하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를 섬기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고 있습니다. 그 위대하신 하나님만 경배하며 그분을 섬기는 우리 명일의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 바벨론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바벨론의 세속적인 가치관에 도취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 헛된 신이 될 만한 요소들을 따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우리를 창조하신 위대하신 하나님, 그분만을 경배하며 그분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우리 협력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23일, 24일에 있을